자, 오늘 옆돌리기 대회전이에요. 대회전.
아, 우리 아는 사람이 있어요.
자, 이렇게 이런 형태의 공이 있어요. 공이 없겠죠. 이제 앞돌리기 없어요. 이제 옆돌리기로 대회전 쳐야지. 근데 이걸 잘못 치면은 조금만 두껍게 맞아도 키스가 나요. 근데 이것을 8시 주고 저 공을 3분의 1보다 조금 더 맞힌 거예요. 내 공만 보는 거지, 내 공만 치는 거지, 이 공을 치는 게 아니에요.
네.
약간 두껍게요. 3분의보다 약간.
너무 세게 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세게 치는 게 아니라 내 공, 이거 저기다 치지 마세요. 저 공을 치는 게 아니고, 자, 조준했죠? 그럼 조준했으면은 저 공 볼 것이 없어요. 내 공만 봤으면 돼요. 자, 하나, 둘, 3분의 1보다 조금 더 맞추는 거예요.
1번 타자. 항시 대기.
너무 왔어.
큐볼 당구 동호회 1번 타자.
이 박사님.
이 박사님.
키스만 안 나면 되면 키스가 나죠.
툭 밀어요, 툭. 키스.
템포가 자꾸 나갈 거 아니에요.
많이 맞추면 안 된다겠죠, 제가?
네?
많이 맞추면 안 된다겠죠?
아, 한 번 더 기회가 있으니까.
네.
세 번까지 해요.
회전 다 주고 3분의 1보다 조금 더 맞추는 거예요. 아하, 한 번 더 하세요.
됐다. 맞았다.
키스.
그렇죠? 아하, 이거는 제가 못해요.
왜 저기 있어?
그러니까 이게
보세요, 다시.
한 번 더 치려고.
많이 맞으면 키스가 나는 공이에요.
한번 보세요, 키스.
공을 부드럽게 터치시켜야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다시 쳐요, 다시.
그리고 내 거 회전을 최대한 줘서 돌려.
네.
에이.
아니요.
일부러 더 안 치는구나.
죄송합니다.
오늘
제가 좀 흥분했어요. 아,
회전을 왜 아래다 주지? 그러니까 끌리지, 자꾸.
그럼 되는 거예요, 이거.
어허,
종이 기다리냐. 근데 공이 안 간다, 공이 안 가.
네.
한번 더 누가 쭉 안 나가면 힘이 없다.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아니요.
아, 나
면을 따면 들어갔는데, 면을 우리가 좀 많이 맞았어요.
그전은 너무 아래다 주는 거 아니야? 그지? 저는 너무 아래다 주는 거 아니야? 봐봐, 쓸린다니까.
나오세요. 그러니까 여기를 맞춰요. 공 끝을 맞춘다 생각하세요.
바람이 불면 안 맞아요.
이 공 끝을 아셨죠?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걸 모르겠네.
반을 많이 맞추시네. 더 넓게 맞춰야 돼요.
무슨
저 끝에 맞춰요. 끝 보고 치세요. 끝 보고.
아니요,
아니에요.
이거 쭉 안 나가면 힘이 없다.
마지막. 그렇죠. 이렇게 나가야 돼, 이렇게. 네. 이렇게 나가지 필요 없어요. 네, 나이스.